아, 예, 인천 서구갑의 김교흥입니다. 그, 우선 김진숙 사장님께 경인고속도로 지하화에 대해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에 이제 고속도로가 아, 이 국토발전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특히 경인고속도로는 대한민국 최초의 에, 고속도로고요. 근데 이제 고속도로를 따라서 도시가 형성되다 보니까 도시가 커지게 되고 고속도로는 도심을 통과하게 되고 그리고 교통체증이나 소음이나 매연이나 또 도시가 단절되는 아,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우리 사장님은 누구보다도 경인고속도로를 잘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세계의 지하도로를 이제 자료집을 하나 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의 보스턴의 빅딕이라든가 프랑스 파리의 에이 팔십육이라든가 이런 게 다 이제 도심에 관통을 하는데, 어, 우리 경인고속도로 지하화가 이제 신월 아이씨부터 여의도까지 이제 에, 도로가 개통이 됐는데, 신월 아이씨부터 남청라 아이씨까지 작년에 도로공사에서 용역을 줘서 비씨값도 잘 나왔고, 그래서 이게 이제 에, 그동안은 일 차 고속도로망 구축 계획에는 어, 이, 이 민자가 아니고, 아, 민자로 하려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그게 민자가 잘 안 됐죠.
예.
그래서 이제 정부 재정사업으로 바꿨는데 이걸 자꾸만 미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원래 칠월 달에 발표하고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이제 시월 달도 이제 할지 안 할지. 그래서 내가 국토부 국감 때도 이제 질의를 해서 빨리 하겠다는 답변을 얻어냈는데, 이게 재정사업을 하면 나중에 이제 도로공사에서 관리 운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건설도 거기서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이거 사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이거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저희도 빨리 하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국가 도로망 계획이 발표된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하위 계획인, 예, 하위 계획인 이 차 거, 어, 고속도로 건설 계획이 아마 그 도로망 계획에 의해서 마무리 단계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요.
구월 달에 했죠.
어, 저희는 그 이 차 계획이 발표되면 지체 없이 경인고속도로 예타 추진을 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마 자꾸만 연기되는 여러 가지 요인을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라고 좀 얘기 좀 하라고요. 이 주무기관에서. 예? 그런 거에 신경 쓰지 말고 좀 해라. 이렇게 우리 김진숙 사장님이 좀 국토부에도 얘기하고 기재부도 얘기하고 어, 이렇게 좀 얘기를 제대로 어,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이게 되자마자 어, 예타, 어, 예타 어, 사 분기 예타의 대상 사업으로 선정될 수 있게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그다음에 조금 전에 존경하는 우리 강준현 의원님께서 질의를 하다가 시간이 되셔서 그런데 사실 어저께 제 지역구에 어, 대통령께서 오셔서 수소경제에 대한 어, 부분 또 현대자동차 모비스의 스택 연료전지 공장 착공식을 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이 수소경, 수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차량, 수소차를 쓰게 되면 달리는 공기정화기를 달고 다니는 거거든요. 이제 향후, 지금은 비용이 조금 비싸지만 향후 좀 지나면 비용도 많이 떨어질 거고요. 또 엔진이 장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효용성도 굉장히 좋고 또 자동차세도 어, 굉장히 저렴한 이런 어, 경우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소차를 많이 보급을 해야 되고 이러려면 어, 지금 수소 충전소가 어, 이 고속도로 휴게소에 에, 충전소가 지금 어, 고속도로 내에 열두 곳이 지금 운영되고 있죠. 열두 개.
예, 최근에 열여섯 개까지 됐, 예.
고속도로상. 아, 좀 늘었나요? 그래요. 근데 이게 시간이, 운영 시간이 어떻게 돼요? 여덟 시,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 아닙니까?
예, 이십사 시간 운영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수소차가 고속도로상으로 들어가기가 좀 어려워지죠. 그죠?
예, 제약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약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걸 좀 빨리 좀 그 개선을 좀 했으면 좋겠다. 아, 물론 예산 문제 여러 가지가 있어서 아, 그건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 그래도 개선책이 필요한데 우선의 개선책은 도로공사가 직영하는 수소 충전소가 세 군데 있죠.
예, 그렇습니다.
늘었나요?
예.
세 군데. 안성, 백양사, 음성.
예.
여기라도 좀 가동하면 어떨까요?
예, 적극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향후 이제 예산은 계속 반영이 될 거예요. 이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정부하고 협의해서 이 수소 충전소를 많이 좀 이렇게 넣을 수 있게끔, 그래서 수소 차량이 좀 원활하게 가동될 수 있게끔 이렇게 부탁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캠핑차 있잖아요. 캠핑 트레일러.
예, 예.
아시죠? 이게 좀 묘해요. 통행료 체계가 조금 제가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안 가서, 어, 통행요금이 일종은, 어, 물론 이제 키, 이, 킬로그라, 킬로미터당 일종은 이제 사십사 점 삼 원이라고 하면, 이게 이제 트레일러, 캠핑 트레일러는 이 축으로 따지더라고요. 대형 화물차 또는 특수 화물차. 그래서 보통 승용차나 이게 이제 이축 차량이고, 이제 대형 버스나 이런 게 이제 삼 종에 들어가는데, 이러다 보니까 어, 축으로 따져서 이 사 종, 오 종의 대형 화물차, 특수 화물차가 돼서 이 주행, 어, 통행요금이 굉장히 많이 일 점 사 배, 일 점 육팔 배 이렇게 에, 에, 내고 이제 가동이 되는데, 어, 이게 캠핑 트레일러라는 거는 좀 우리가 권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이제 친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또 이 관광 레저, 어, 이쪽으로 해서, 어, 지역 경제도 굉장히 활성화를 시킬 수 있고 국내 관광 활성화 뭐 이런 것들이 될 텐데 이거 왜 이렇게, 에, 사 종, 오 종으로 요금을 받죠?
예, 의원님, 이게 그 차종 구분은 다른 나라에서도 축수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근데 이 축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바퀴가 닿는 축도 있지만 또 하나는 요금이 <clears throat> 무게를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도로 마모 현상 무게.
그래서 현,
트레일러는 무게가 별로 많이 나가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예, 축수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그 무게 부분에 대해서 다시 살펴볼 부분이 있는지 예, 한번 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김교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하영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전 질의는 문정복 의원님까지 할 예정입니다.
예, 김진숙 사장님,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 보면 행복장터가 있잖아요. 행복장터.
예, 예.
아마 제가 이제 이거 좀 얘기 좀 하려고 했더니 벌써 이제 미리 그래도 우리 도로공사에서 운영 실태 점검을 한 것 같아요. 칠월 달에. 근데 에, 타 지역 물품 판매가 몇 건 걸렸어요. 그죠?
예.
근데 이게 이제 원래 로컬푸드 행복장터와 행복장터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제가 보기엔 그 지역의 특산물을 팔아야 되는데 너무 도단위로 넓힌 건 아닌가요?
예. 음,
그리고 뭐 반경 오십 킬로미터 얘기도 나오고 그러던데 대개 휴가, 휴게소가 삼십 킬로미터 전후로 해서 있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시군 단위로 그 지역 특산물을 팔아야 그 시군 단위와 휴게소하고의 연계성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건 한번 좀 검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타지에서 들어온 건 안 되고 그거는 그 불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도로공사에서 얼마 전에 오 년 동안, 오 년간 오억 사천삼백만 원의 드론을 구매를 했더라고요. 드론.
예.
근데 이게 실제로 필요해서 했습니까?
예, 이제 드론을 이제 필요해서 구입을 했는데 사실은 네.
예.
전문적으로 그걸 운영한 인력을 확보하지 못하고 드론 먼저 구입을 하다 보니까 초기에 활용이 좀 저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말씀 도중에 미안한데 이게 지금 사장님 말씀대로 이게 하나의 뭐 필요는 하지만 운영자가 없고 하니까 구비는 해놓고 사용을 적게 하더라고요. 거의 사용을 별로 안 하고 특히 이제 도로교통연구원 같은 경우는 고가의 드론을 사서 일 년에 두 번도 사용을 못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또 뭐 전라북도 지역에 일곱 개의 이 지사가 한꺼번에 구입을 한다든가, 어, 그리고 이게 보니까 서른일곱 개 넘는 지사나 사업단이 한 달에 한 번도 사용을 하지 않더라고요. 제가 보기엔 본부별로 이 드론을 좀 괜찮은 걸 구입해서 필요하다면 그래서 같이 지사에서 어, 쓰는 건 어, 어떻겠는가, 지역의 권역본부별로. 어, 이게 앞으로 좀 검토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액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어찌됐든 도로공사의 운영 실태를 나타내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에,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드론에 대해서 뭐 공통으로 사용하는 방안도 검토를 해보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앞으로는 좀 전문적인, 예, 전문가도 작년부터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문가가 있어야 돼.
그리고 이 드론 사용 목적이 과거에는 교육용이나 단순 민원 해소용 뭐 이런 거로 썼는데요. 이제부터는 뭐 교량 점검이나 이렇게 고도화돼서 사용되기 때문에 활용 횟수가 늘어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의원님 말씀대로 좀 저조한 쪽에서는 공통으로 사용하고 많이 사용할 필요가 있는 데는 많이 사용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런 데는 집중적으로 넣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권영복 이사장님.
예,
지금 리콜 과징금, 과징금이 굉장히 급증했죠.
네, 그렇습니다.
열 배나 증가했어요.
네,
이게 차량 매출이 전에는 천분의 일에서 백분의 일로 상향됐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과징금 관련 법령 개정을 해가지고 좀 과징금이 증가났다.
자, 근데 이제 과징금이 늘어난 것도 늘어난 거지만 그 과징금이 늘어나면 결국은 그게 소비자가 부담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 면도 의원님 말씀하신 그런 면도 있지만은 과징금이라는 게 보다 안전한 자동차 제작을 해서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는 측면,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아, 물론 그런데 이제 기업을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손해를 안 보죠.
네,
그 과징금이 늘어나면 이게 소비자가에 이게 아무래도 부담이 가지 않겠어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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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거는, 어, 이건 이제 우리 엄영소 실장님께서, 실장님 계시나요?
네,
금방 계시나요? 어디 나가셨나요? 잠깐만 오셨으면 좋겠네.
잠깐 시간 보류. 예.
뭘 더 줘?
시간 또 보류했다고.
네.
아, 이거 더 줘야지. 나는, 나는 제 질문 안 해.
예, 일 안 해? 예. 일단 하세요. 하시죠. 좀 더 드릴게요. 예, 예. 마지막 질의면 좀 더 드리겠습니다.
재보충 질의 안 합니다. 아, 예, 실장님.
네.
지금 이제 조금 전에 제가 뭔 말씀을 드렸냐면 권영복 이사장님한테 이제 과징금이 올라갔잖아요. 뭐 제가 과징금 올린 것 갖고 뭐라는 게 아니고 과징금이 증가되면 그게 소비자가로 또 넘어오게 돼 있어요.
네.
응?
네.
대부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근데 리콜을 당한 대상 고객들은 리콜 때문에 고통도 있고 별로 이게 이 과징금을 물론 회사에서 내지만 리콜 당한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리콜 당한 대상자, 리콜 당한 대상자들에 한해서는 어, 이 예를 들어서 지금 보증기간이 삼 년에 육만 킬로를 보증해 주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걸, 그거를 뭐 오만에, 오 년에 십만 킬로를 보증해 준다든가 리콜 대상자들에게 좀 그런 것들을 검토하는 건 어떨까? 아, 그렇게 되면 어, 예를 들어서 과징금을 오십억을 내야 된다. 한 회사가. 그러면 이런 서비스 한 거를 빼고 나머지 과징금을 내면 되지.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실질적으로 리콜 당한 고객들에게도 어느 정도 혜택이 돌아가게끔 해야지. 리콜 당한 고객들은 아무 죄 없이 리콜 당하고 고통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대한 어, 보완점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의원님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 앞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근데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공무원들은 검토한다면 안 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과징금이 의원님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해야지. 거, 거, 검토한다면 이거는 이건 잘 안 한다는 거예요. 안 한다는 거에 완곡한 표현이 검토예요.
적극 검토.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 사안에 요 사안에 대해서는 좀 의원님 잘 아시지만 이제 리콜 과징금은 굉장히 징벌적 성격이 있습니다.
아, 징벌은 하라 이거예요.
예, 예.
그, 그 액수의 징벌은 그대로 있는데 리콜 당한 그 이 고객들, 리콜 당한 고객들에게도 뭔가 인센티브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예. 예. 예.
이 얘기예요, 제 얘기는.
앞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연구 용역을 한다든지, 예, 예.
그렇지, 연구 용역을 해주세요.
그런 걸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아니, 나는 검, 검토는 진짜 내가 수 없는 동안에 이, 이 경험이 있는데, 검토, 예, 감사합니다.
예, 연구 용역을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적극 검토를 뛰어넘어서 하겠다고 했네. 하겠다고 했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하영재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